네, 좋아요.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요. 로켓 스타트하고 점프네요. 이렇게요? 제가 지금 이런 speedrun 해본 적이 없어서 시간이 한참 걸릴 수 있어요. 그냥 스핀이요? 드디어 꽃을 넘었어요. 되는 뭘까이? 아, 쏘그리고 점프 스핀이요? 이렇게요? 오, 저건 또 뭐야? 됐다. 됐다! 아우, 여기까지 왔는데. 오잉? 갑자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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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기 다음은 좋은데. 닿네. 어? 요! <laughs> 아, 작아지는 게 맞구나. 오. 오, 많이 왔어? 갑자기? 오, 야! 이걸? 그 다음 어디야? <laughs> 뭐야? 별! 스타런! 야, 저 좁은 데를! 아, 참. 변태 같다, 정말. 아이고. 아우! 야! <laughs> 따. 시간이 남았죠? 이건 뭐야? <laughs> 아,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? 이거 랜덤이야? 오야! 오, 지나갔는데, 그냥? 이! 시간은 모자르지? 아항! 오, 많이 왔다. 많이 왔어. 좋아요. 그냥 점프로 깼는데? <laughs> 뭐야, 스핀 안 하고 깨잖아. 오야! 으잉! 약점? 아, 바로 공빙 점프를 해야 된디. 조금 아까운 부분. 응. 깰 수 있어, 깰 수 있어. 할 수 있다! 아이고, 슬라이딩을 할 때가 아닌디요, 아저씨. 슬라이딩 하지 마시죠. 아이고. 아까 이거 어떻게 뚫은 거냐? 야, 왜 또 뚫어지냐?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! 6초! 3초! 2초! 아, 앞이 제일 어려웠네요. <laughs> 클리어! 아, 네. 수고하셨습니다. 아, 저 진짜 좋은 연습이 됐어요. 감사합니다.